창세기 오십 장. 요셉이 아버지를 끌어안고 슬피 울며 그에게 입을 맞추었다. 요셉이 장의사들을 시켜 자기 아버지의 시신에 향재료를 넣게 했다. 장의사들이 이스라엘의 시신에 향재료를 넣는데 꼬박 사십 일이 걸렸다. 이집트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의 죽음을 애도했다. 애도 기간이 끝나자 요셉이 바로의 궁에 청원을 올렸다. 여러분이 진심으로 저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거든 바로께 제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제 아버지께서 제게 맹세하게 하시면서 나는 곧 죽는다. 내가 죽으면 내가 가나안 땅에 마련해 놓은 묘지에 나를 묻어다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디 제가 올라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해주십시오. 장례를 마치고 제가 돌아오겠습니다. 바로가 말했다. 그렇게 하시오. 그대의 아버지가 그대에게 맹세하게 한 대로 가서 고인의 장례를 치르시오. 요셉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러 갔다. 바로의 궁에서 일하는 모든 고위 관료들과 이집트의 모든 고위 인사들, 그리고 요셉의 가족들, 곧 그의 형제들과 아버지 집안 사람들이 요셉과 함께 올라갔다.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는 고센에 남겨두었다. 전차와 기병들이 그들과 함께 갔다. 그것은 거대한 장례 행렬이었다. 그들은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크게 애통하며 애도의 기간을 보냈다. 요셉은 자기 아버지를 위해 칠 일 동안 장례 예식을 치렀다. 가나안 사람들은 아닷 타작마당에서 슬피 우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했다. 이집트 사람들이 진심으로 애도하는구나. 그리하여 요단 강가에 있는 그곳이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불리게 되었다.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지시한 대로 행했다. 아버지의 시신을 가나안 땅으로 모셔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동굴에 묻었다. 그 밭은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묘지로 사들인 것이었다.
요셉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이집트로 돌아왔다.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러 요셉과 함께 갔던 형제들도 그와 함께 돌아왔다. 장례를 치르고 나서 요셉의 형들이 서로 말했다. 요셉이 우리에게 원한을 품고 우리가 그에게 저지른 모든 악을 되갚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그들은 요셉에게 이런 전갈을 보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분부하시기를 요셉에게 전하여라. 너의 형들이 너에게 아주 못된 짓을 했으나 너는 너의 형들의 죄, 그들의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아우님, 아버지께서 섬기시던 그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요셉은 이 전갈을 받고 울었다. 요셉의 형들이 직접 와서 요셉 앞에 엎드려 말했다. 우리가 아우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요셉이 대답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보다시피 형님들이 나를 해치려고 악한 일을 꾸몄으나 하나님께서는 그 계략을 선으로 바꾸셔서 나를 이롭게 하셨고 지금 형님들 주위에서 이루어진 모든 일에서 보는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도 살리신 것입니다. 두려워할 이유가 없으니 마음 편히 지내십시오. 제가 형님들과 형님들의 자녀들을 보살피겠습니다. 그는 진심 어린 말로 그들을 안심시켰다. 요셉은 아버지의 집안 식구들과 함께 이집트에서 살았다. 그는 백십 년을 살면서 에브라임에게서 증손자를 보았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까지도 요셉의 자식으로 인정받았다. 마침내 요셉이 형제들에게 말했다. 나는 곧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찾아오시고 여러분을 이 땅에서 이끌어내셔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엄숙히 약속하신 땅으로 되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요셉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에게 맹세하게 하면서 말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여러분이 이곳을 떠나게 될 때에 내 유고를 가지고 가십시오. 요셉은 백열 살에 죽었다. 그들이 그의 시신을 향재료로 채우고 이집트에서 입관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오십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야곱이 죽음을 맞이하자 요셉은 아들로서 의무를 다합니다. 아버지 야곱의 유언에 따라 장례를 치릅니다. 이때 야곱의 장례 기간이 무려 칠십 일입니다. 왕인 바로가 죽었을 때 애곡하는 기간이 칠십이 일인 것과 비교하면 요셉의 아버지는 바로의 애도 기간보다 불과 이틀이 적은 기간입니다. 이렇듯 장례의 기간이나 규모를 통해 애굽에서 요셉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그만큼 높은 위치에 있었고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던 것입니다. 요셉은 정말 큰 슬픔에 빠져 울면서 아버지의 장례를 성대하게 치렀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는 슬픔보다 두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이 행한 악을 요셉이 되갚을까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요셉은 그런 두려움에 빠진 형들을 두려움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진심 어린 말로 그들을 안심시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라 명하며 자신의 삶을 마무리합니다. 요셉의 삶은 참으로 아름다운 삶입니다. 그의 삶이 아름다운 것은 바로 하나님이 빚으신 작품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러합니다. 우리를 한 명 한 명 귀하게 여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빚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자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엄마, 창세기 묵상하시느라 애쓰셨어요. 사랑해.